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해진다고요? 그래서요, 아침부터 생수병만 세 개 들고 다녔어요. 커피 대신 물, 간식 대신 물, 화장실도 십 번 넘게 가고. 그랬더니 어느 날은 어지럽고 손발 붓고 숨도 찼어요. 진짜 운동도 안 했는데 심장이 쿵쾅쿵쾅. 병원 갔더니 의사쌤이 딱 한마디 했습니다. 이거 수분 중독입니다. 수분 중독이요? 물을 너무 많이 마셔도 중독된다고요? 네, 진짜입니다. 이건 의학적으로도 아주 명확해요. 우리 몸은 일정한 농도의 염분과 수분 비율을 유지해야 하는데요. 물을 과하게 마시면 이 균형이 무너져 버립니다. 혈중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떨어지고 뇌에 물이 스며들면서 뇌압이 올라가요. 이 상태를 저나트륨 혈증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그게 심해지면 수분 중독이라는 심각한 상태로 발전하는 거예요. 증상은 꽤 무섭습니다. 처음엔 두통, 메스꺼움, 어지러움, 그 다음엔 근육 경련, 의식 저하, 혼수 상태, 심할 경우 사망까지. 진짜 사례도 있어요. 이천칠 년 미국 캘리포니아 한 여성이 물 마시기 대회에 참가했다가 단시간에 물을 육 리터 넘게 마시고 숨졌어요. 출처는 BMJ 학술지, CDC, Mayo Clinic입니다. 이제 궁금하죠? 그럼 물을 얼마나 마셔야 안전한가요? 보통 성인 여성은 하루 이 점 칠 리터, 남성은 삼 점 칠 리터라고 하지만 이건 음식 속 수분까지 포함한 기준입니다. 실제로는 순수한 물 기준 일 점 오부터 이 리터가 적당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양보다 방법이에요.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조금씩 나눠서 천천히 마셔야 해요. 소변색으로도 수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소변이 연노랑? 좋습니다. 투명에 가까우면 수분이 과할 수 있고 진하면 탈수를 의심해야 해요. 주의해야 할 분들도 있어요. 신장 기능이 약한 분, 심장질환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, 이뇨제를 복용하는 분, 고강도 운동 중인 분, 특히 운동 중일 땐 물만 마시지 말고 전해질도 함께 보충해야 해요. 그래서 스포츠 음료나 전해질 음료가 필요한 거예요. 결론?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많이 마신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건 내 몸이 원할 때, 내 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천천히 나눠서 마시는 습관. 건강해지려다 뇌가 물 먹고 기절하는 거, 그건 진짜 너무 억울하잖아요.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건강요점만 쏙쏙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다음에도 꼭 찾아주세요. 이건 진짜 물처럼 소중한 정보입니다.